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날 오늘을 사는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십육에서 십구 절입니다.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멘. 훤히 보이는 그물 속으로 날아들 만큼 멍청한 새는 없습니다. 남을 짓밟고 사다리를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새보다 미련한 사람입니다. 남을 해치는 사람은 가만히 엎드려 자기의 피를 흘릴 뿐입니다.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입니다. 성경의 원리는 남을 상하게 하면 자신도 상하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어, 십구 절에 보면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어, 우리 현대 자본주의 사회는 다 아, 이익을 추구하죠. 그렇죠? 손해보는 일보다 이익을 추구하는데 여기서의 문제는 어, 윈윈 해야 되는데 서로 서로 돕고 협력해서 같이 승승장구할 수 있는 것을 성경은 원하는데 여기 나오는 인물은 남을 짓누르고 어, 남, 남을 해야 함으로 인해서 어, 내가 살아가는 음, 그런 자를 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현대적인 표현으로 이기심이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에게 못되게 굴면 결국 음, 나도 망하게 된다는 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다. 예, 이렇게 덫을 쳐놓고 함정을 만들어 놓고 누군가 빠져서 이제 빠지기를 예, 기다리는 거죠. 그 순간 나도 점점 죽어가고 있다라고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신약에 와서는 남을 희생시켜 온 천하를 얻음은 곧 자기의 목숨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말씀도 하고, 남을 매정하게 대하면 내 마음에서 잔인함과 이기심이 표출되게 됩니다. 이런 욕구는 나의 통제를 벗어나 결국은 계속 그 선하지 못한 나쁜 결정을 낳게 됩니다. 남이 아니라 자신만의 만족을 위해 살면 결, 결과는 영원히 불만족입니다. 지혜의 최고의 스승이신 예수님은 제 목숨을 찾으려면 하나님과 타인을 섬겨 목숨을 잃어야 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질문입니다. 자신의 이기적인 행위가 부메랑처럼 자신에게 돌아온 경험이 있습니까? 어, 이 화 바이러스라고 할까요? 내가 누구한테 화, 화를 내면 고스란히 나에게 돌아오죠. 네, 따뜻한 미소가 결국 나에게 미소가 되돌아오는 것처럼 우리의 행위나 말은 늘 부메랑처럼 이렇게 되돌아오게 됩니다. 음, 지금 모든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고 있죠. 근데 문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하려고 하는데, 예, 현실 사회의 비극이 시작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어제 그 미나리 윤여정 배우가 어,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받고 지금 미나리가 그 독립영화이고 저예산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굉장히 되게 잔잔한 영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가 이게 미국 이민자의 성공을 불굴의 의지로 성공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을 위한 할머니의 희생, 또 아버지의 희생, 또 이런 부모님의 희생으로 한 가정이 견뎌내고 살아내고 지금까지 있었던 우리의 존재는 부모님의 희생이었다. 여기서 그 정이삭 감독의 인터뷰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이 이야기는 성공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희생과 구원에 대한 이야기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우리가 누군가를 희생하면 완전히 바보가 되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누군가의 희생을 목말라하고 그리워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기적인 나의 행동, 어, 누군가를 이렇게 짓누르고 어, 살아가는 것은 결국 나를 상하게 하고 나를 죽이게 하는 것이다. 아, 그, 제가 이렇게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카데미 시상식을 굉장히 <laughs> 기다렸었는데 거기서 좀 감동적인 그 윤여정 배우의 인터뷰 장면 중에 하나가 다섯 명의 후보들이 있었는데, 예, 난 경쟁을 믿지 않는다. 어, 그 다섯 명의 후보들은 각자의 영화에서 어, 정말 최선을 다한 최고의 배우이다. 어, 나는 이렇게 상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누구와 경쟁한다. 그 배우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래도 그 최, 끝까지 경쟁을 했던 그 배우, 자기가 존경하는 동갑내기 배우였는데 자기는 그 배우가 탈 줄 알았다. 그리고 그 배우가 타는 것이 맞다. 그런 얘기를 나중에 인터뷰에서 하고 있는데 아, 그 모습이 되게 감동적인 것 같아요. 경쟁하지 않는 거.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경쟁해서 일 등만 아, 이렇게 인정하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다섯 명 모두가 다 아, 최고의 예, 배우였다. 나는 그냥 운이 좋아서 한국을 더 생각해줘서 제가 내가 탈 뿐이다. 그 얘기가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습니다. 어, 이 시스템 자체가 경쟁으로 몰아가고 있는데 그것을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자유가 아닌가. 우리 경쟁을 거부하고 음, 더불어 난 최고가 되지 않고 최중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표현도 하셨는데 예, 오늘 제가 좀 감동을 받아서 아카데미 시상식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어, 누군가를 해하지 않고 누군가를 돕고 내가 희생함으로 누군가를 살리는 그런 세상을 주님께서 꿈꾸셨고 주님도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좀 손해보더라도 음, 바보처럼 살더라도 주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제 마음은 제 행복을 최우선으로 추구하라고 시시때때로 부채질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공허합니다. 이제 제 행복이 아니라 주님을 구하겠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누릴 것을 믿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심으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